100점짜리에다가 에너지를 맞추고 있으니 날 힘들게 했던 60점짜리는 점점점 사라지고 여기가 60점이면은 여기는 몇 점이겠어? 40점이었겠지.
힘들지 이제.
그죠?
응.
근데 이 중심 에너지가 40점밖에 안 됐는데 100, 중심 에너지를 완전히 내가 집중을 하니까 이게 점점 40에서 50이 되고 60에서 점점 100으로 가까워지면서 얘는 상대적으로
100.
없어지지.
없어지는 거야, 그냥. 그래서 얘가 지금은 나를 지옥처럼 나를 힘들게 하고 내 몸을 정말 부서지도록 괴롭히고 있을지언정 얘는 그냥 고정된 게 아니라 중심 에너지가 작음으로써 생기는 것뿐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심 에너지가 퍼센트가 높아지면 얘는 자연스럽게 사라져.
없어지는.
이게 곧 자연치유예요. 자연치유를 이루고 싶으시면 먼저 중심이라는 개념이 확실히 서야 돼. 그래서 호흡도 열으셔야 하고 관절도 열으셔야 하고 의식도 이 몸의 중심에 있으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 그러려면 이런 기초를 꼭 닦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명상이나 뭐 앉아서 서갖고 참장을 할 때나 걸을 때나 쓸 때나 이거를 다 느끼시고 관절을 다 열으시고 호흡통이 다 열리게 하고 그걸 모든 걸 지켜보고 느끼고 있는 그 중심 자리에 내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저절로 알게 돼요. 이런 것들이. 이해되죠?
참장할 때 근데.
여기까지. 예.